이 광장을 지나시는 여러분, 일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하나님 앞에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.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, 영원하신 하나님, 전지전능하신 하나님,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가시는 사랑의 하나님 앞에 돌아오십시오. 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느냐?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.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입니다. 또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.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의무, 본분이기 때문입니다. 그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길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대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는 없습니다. 여러분, 이 짧은 인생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어지셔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고 사시다가 어차피 떠나갈 이 세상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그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.